손금 좀 봐줄게, 손금.
아, 뭐래.
아이고. 아이고.
어머! 야, 어유, 저거 어떡하냐, 저거.
엄마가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엄마 없으니까 빨리 보고. 빨리 보고 다쳐. 오.
어머, 손가락 긴 거 봐.
오.
손에 힘이 있어요. 어머, 꽉 잡는 거 봐.
오. 손이 똑같이 생겼다는데 난 모르겠다. 하루야. 어디 손금 좀 볼까나? 이야! 손금 M자다.
저렇게 있구나.
선명하게 있다.
오, 신기하다. 손금이 좋네.
크게 될 상이야. 와, 저때 얼마나 저 떨리는지.
아, 진짜 가족이다.
와, 너무 신기하다. 아니, 조그만데 이렇게
진짜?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
약간 근데 아빠보다 저기 BTS 정국 씨 더 닮은 것 같아.
아, 그랬으면 좋겠다.
무조건 형보다 잘생겼을 것 같아.
진짜.
진짜로 이거는.
너무 고맙지. 아니, 조그만데 이렇게 잘생겨.
너무 예쁘다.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눈썹이 사야야, 사야.
진짜 눈썹이.
심을 수 있어.
기억나? 어? 여기 그때 병원 왔을 때 그 뒤에 산모님이 애기 안고 이렇게 있었잖아. 사야 모습으로. 어. 와, 저때 기억나네.
生まれたてや。生まれたてや。 태어나자마자야.
저때가 기억나.
야, 이제 똑같이.
아, 똑같이.
그 자리에서 아이를 안고.
이제 우리가 그 모습이 돼 있네.
와.
애기를 안고.
신기하네.
근데 사야 씨가 안고 있는 것도 너무 아름답다.
사야, 고생했다. 응? 애기가 커가지고 더 고생했지? 아이고, 고생 많았어.
지금 이제 내릴게요, 2층에서.
오케이.
좀 이따
하루야, 하루야, 좀 이따 봐.
어디가?
입소해야 돼요. 케어 받고 하루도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
자, 가자. 자, 사야, 여기가 응? 바로 자 들어가자. 응. 자, 사야. 사야, 엄마가 된 걸 축하합니다.
뭐야 이거?
또 저 준비했어요.
사야, 엄마가 된 걸 축하해.
아.
어우, 좋다.
조리원에서 조리를.
아늑해 보여요.
깔끔하네. 예쁘고.
오, 뭐야, 이렇게 집인데 그냥?
응, 그렇지. 편하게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과일. 이거 다 먹으면 돼. 뭔지 알아?
몰라.
신랑수업 선생님들이 준 선물. 신랑수업 최연소 학생 심하루군 탄생과 입학을 완전 축하합니다.
저희 학교에서 저런 복지가 잘 돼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막내는 벗어나는 건가요, 여기서?
예, 예.
하루가 막내. 하루가 막내.
그렇게 되네.
하루 축하합니다. 예, 막내가 들어왔어요. 예.
와, 되게 큰
하루가 막내.
아직 0살이다.
그러니까. <laughs> 일로 와.
아?
사랑해.
아.
수고했어.
에휴, 얼마나 사랑스러울까.
진짜 고생했다. 아.
그러니까 너무 고생.
사야는 여기 잠깐 앉아서 쉬세요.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복지센터?
죄송한데 그 출생 신고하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출생신고?
네, 그렇죠.
아, 진짜? 그치, 그치. 출생신고 해야지.
출생 신고가 30일이 넘어가잖아요. 과태료가 있대요.
그런 게 있어요?
과태료네, 벌금네.
네. 그리고 본인이 직접 가지 않으면 나라에서 주는 여러 가지 지원금들 그게 한 번에 혜택을 받을 수가 없대요.
지원금.
네, 그래서 갔습니다.
저러고 이제 등본 싹 뽑으면
아, 바로
가족이 하나 추가돼 있지.
야, 우리 신랑수업 3년 만에 출생신고 부른 거예요.
진짜 처음 봐요.
야, 나 이게
야, 감회가 남다르시겠어요.
아유, 그동안 애 많이 쓰셨습니다, 교장 선생님.
장가 보낼 때도 그렇고 그냥 이제 조리원을 보내고.
진짜 뭉클하다.
아유, 어떻게 해라. 아유, 어떻게 해라.
하루. 오케이.
와, 나 출생신고는 진짜 처음 본다.
형, 다 간자.
구 심형탁.
히라이 사야. 아예 한문 확인하려고. 이거 허락 받아야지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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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오케이 떴어.
아, 오케이 가서 지령 떨어졌어. 오케이.
응, 갑자기 전화 오더라고.
심씨 한자가
심씨 한자 맞는데?
응?
안 맞아요. 확인해봐.
심씨 한자가 틀려?
틀려.
뭐지? 맞는?
아, 틀리다. 한자 잘못 썼네.
중간 있는 거 틀린다고.
틀리다고? 와, 오랜만에 써가지고.
이제야 형탁이 형 같네. 나 어색했잖아.
아, 안 변합니다, 사람.
아, 사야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안녕하세요. 예. 출생신고하러 왔습니다. 예. 이것도 드려야 되죠. 출생증명서도 드려야 되고 주민등록증도 드려야 되죠.
뭐가 많네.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세상에 알리는 거야. 하루를.
출생신고를 하면 아이의 주민등록증이 번호가 나온다는 말씀이시죠?
번호가 오늘 나와요.
오늘 나와요. 그럼 평생 가는 거네요? 와. <laughs> 네.
아이 주민번호 나왔어요.
와. 이야.
등본에는 아이가 기록이 됐는데요.
예.
가족관계상에는 기록되는데 한 열흘 정도.
열흘이요. 아.
기념으로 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기분 묘하겠다.
뭐야, 안경은 뭐야?
그 와중에 돋보기 끼고
노안 때문에. 안 보여, 안 보여.
야, 엄마.
어우, 심하루.
엄마 아빠 밑에.
감동이다.
오, 감동이야.
그 등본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제 인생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
제 이름은 세 번째 칸에 항상 있었죠. 네, 그러다가 이제 독립을 하면서 첫 번째 칸에 혼자 있었고 그 첫 번째였던 칸에 밑에 다른 사람이 생기고
와, 자, 본인 밑으로 이렇게.
그 밑에 또 이름이 딱 적히는데
책임감이
느낌이 어때요?
내가 이제 나이가 있긴 하지만 아, 내가 이제 진짜 어른이 됐나?
그래.
진짜 내가 아빠가 됐나? 이 느낌이 <laughs> 뭐라고 표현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뭉클해.
이 서비스 신청이라는 게 혹시 뭐가 있습니까?
궁금해.
뭐가 좀 많이 바뀌었나?
응? 아, 요걸 하면 이게 한 번에 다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신청서 하나로 한 번에.
아, 잠깐만.
국가 지원 서비스가 뭐가 있나?
이용권 첫째 자녀 200만 원, 둘째가 300이야? 둘째 300줘.
우와, 뭐야?
와. 오.
저게 보면 알겠지만 처음 나면 첫 만남 이용권 200만 원이고 그다음에 그 뒤에 두 번째 줄하고 세 번째 줄은 지역 그 상품권 그걸로 200만 원 나오고요. 그리고 부모 급여가 11개월 동안 100만 원씩 매달
나눠서
매달이요?
매달 100만 원씩.
1,100만 원이라고.
네.
오, 괜찮다.
12개월부터 23개월까지는 50만 원씩 매달.
좋다.
네, 그리고 따로 아동수당이 이제 아이한테 10만 원씩 계속 95개월 동안.
95개월?
네.
95개월.
좋은데?
아니 여보, 우리도 어떻게 이런 혜택이 없었잖아.
남일 같지 않겠어요? 본인도 조만간 이제.
네, 저도 이제 바로 바로 들어가야죠.
아이를 원하니까 또.
부지런히.
네.
화이팅!
올해 안에.
야, 심하루 내 손으로 주민등록번호를 쓰네. 심하루. 20, 25로 시작하네. 25.
25년생이니까.
여기 있습니다.
아, 25년생.
우와. 오, 예.
우와. 선물도 줘요?
기저귀 선물.
아, 진짜요?
기저귀 선물.
와, 감사합니다. 아, 심하루. <laughs> 어, 상우야.
아, 네네.
이상우 씨.
아, <laughs> 아우야. 요즘에? 요즘에? 응. 죽겠지 뭐. 몸은 죽겠는데 기분은 날라가지, 기분은.
날라가.
어, 진짜 날라갈 것 같다. 어. 진짜 너무 이뻐. 아, 장난 아니야. 야, 그 눈이 얼마나 크고 코, 야, 코는 또 콧대가 왜 이렇게 높냐?
자랑할 만해 솔직히.
맞아, 맞아.
네, 이건 인정이에요.
태어났을 때부터 어떻게 머리가 그렇게 원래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렇지. 그게 바로 애기들은 원래 많이 없어.
아니, 근데 머리숱도 저거 대단해요.
어, 근데 와이프 있지. 와이프가 태어날 때 머리가 그렇게 많았어. 아, 머리가 저랬어.
우와. 책받침 비빈 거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다 떠 있어?
이야, 대박인데.
이쁘다, 둘 다.
<laughs> 힘들 때마다 하루 사진을 보면 힘듦이 쫙 풀려. 어, 진짜로 이게 바로 그 아이의 힘이구나. 가족의 힘이구나. 이런 걸 느끼고 있다.
누구한테 자랑할래나?
아이고.
예, 형! 형탁입니다.
아빠.
어? 누구야?
형 아빠입니다, 저. 예.
누구죠?
아이고, 정신없는 시기는 이제 좀 지났나 봐.
아니요.
피로도 벌써 48이야?
예, 예. 정신이 멍해요. 너무 막 해야 될, 준비해야 될 게 많아서. 형, 근데 진짜 우리 하루가요. 정말 이뻐요.
이민호 씨는 미혼 아니에요?
미혼.
아, 아직 미혼이죠?
아직 미혼입니다.
아, 염장 지르네. 아, 염장인데.
미혼. 보이나?
자랑이 보이는 게 없지. 지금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아이, 그럼요. 그 하루 사진 이거 이제 어제 찍은 거거든요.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형.
잠깐만.
아니, 벌써 웃어?
네, 웃어요. 네, 매일 웃어요.
대박.
네, 저희도 그 신생아실 이제 산후조리원부터 선생님, 병원 선생님까지 와, 이렇게 태어나면서 웃는 애는 처음 본다고.
어머, 웃는 것도 너무 귀엽다.
예뻐, 눈웃음.
이목구비가 사야 씨가 좀 많이 보인다.
맞아요. 사야를 닮았어요.
와, 진짜 예쁘다.
네, 아 진짜 다행이에요. 아, 형 진짜 괜찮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형? 우와, 그냥 태어나자마자 배우예요, 얼굴이. <laughs> 예.
아니, 계속 총각한테.
사야랑 결혼하고 사야 자랑 참 많이 했거든요. 아, 아이가 태어나니까 또 팔불출이 되더라고. 네, 그냥 자연스럽게 팔불출이 돼요. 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왜 아니야.
그렇게 되나 봐요.
그럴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나 봐.
진짜 그럴 것 같아.
오케이.
왔어,
한번 보여줘야지 와서.
어휴, 사람을 많이 만났으니까. 아이고. 사야. 왔어, 왔어. 다 했어, 다 했어. 이거 뭐야, 봐봐.
다 됐네.
여기 밑에 봐봐. 여기 있지? 응, 다 됐어, 다 됐어.
나 병원 가야 돼.
알아, 알아. 미안해. 참, 너무 정신없었어. 너무 늦게 왔어, 내가.
갔다 올게.
빨리 갔다 와. 알았어. 잘 갔다 와. 어. 사야는 이제 여기 산후조리에서는 마사지. 네, 마사지 받으러. 네, 아, 그럼.
그거 꼭 받아야 돼요.
자, 빨리 빨리. 하루 배고프다. 하루 배고파. 이빨.
아, 씻고 위생.
다 배운 거 아닙니까, 여기서?
아, 그럼요. 전부 배웠죠.
몸에 배 있는 거죠.
자, 이제 아기가.
아, 온다.
아, 이거 오는 거예요?
짜잔. 아, 예.
네.
예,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하루야. 하루야, 하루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저기 가자.
네, 그래요.
예, 예.
예, 밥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자,
하루야.
이렇게 드시고.
하루야. 아유, 아, 하루야.
왜 이렇게 꽁꽁 싸매놨대요?
저게 모로 반사라는.
아, 모로 반사.
네, 반사적으로. 그러면 애들이 이렇게 돼요. 하다가 자기 손에 놀래가지고 이렇게 깨요.
맞아, 맞아.
자기.
본인 손에 놀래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제어가 안 되니까 하다가 놀래서 깨버려.
그래서 이렇게 묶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묶어놓으면 안정감이 생기는 거죠. 네.
것 같아가지고.
안아놨더니 뭐 말이 많아졌어.
하루야.
자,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에다가 손수건
하품.
졸려, 졸려, 졸려. 쟤 왜 저래?
아유, 하품하는 거 봐.
분유의 온도는 저희가 40도로 맞춰놔요.
40도로요?
네, 네, 그 정도가 제일 아기가 먹기가 제일 좋은 온도니까 하면 되세요.
예.
아, 40도?
숨구멍 여기 위에 있죠?
예.
자, 아, 하루야. 옳지.
이게 배고팠어요.
네, 배고팠어요.
아이고야.
네, 많이 고팠어요.
이제 아빠가 늦어서 미안하다.
몸무게가 3.89예요.
3.89요?
네, 3.89. 어제보다 40g.
오, 살쪘어.
지금은 5.8kg.
살쪘어요.
쪘어요. 잘 먹이니까. 네. 3.89요?
네, 3.89. 어제보다 40g 늘었어요. 네. 너무너무 잘 먹고 대변도 어제는 4번이나 봤어요.
네 변이나 네 번.
네, 4번 봤어요.
네, 그게 정상인 거잖아요.
네, 네, 정상이죠.
네. 대변 색깔은 혹시?
황금색이에요.
건강해, 건강해.
냄새도 엄청 구수해요.
18kg.
나이스다, 나이스야.
아까 정성호 형이 얘기하던데.
네.
아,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하루야.
진짜 이제 아빠 같다.
자세가 나오네요, 이제. 어머, 눈 좀 봐. 눈 돌리는 거 봐.
보는 거야, 이제 뭔지.
세상을 바라보는구나.
잘 먹네.
하루야. 아유, 눈 뜨고 있는 거 봐.
어우, 저 애기 냄새 나는 것 같아.
나도 지금.
화면 보는데.
아, 그 냄새.
우와, 쭉쭉 빨빠네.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나오자마자 저렇게 쭉쭉쭉 빨아서 잘 먹을까?
아니, 벌써 많이 먹어본 애 같이 먹어요. <laughs> 지금 며칠 안 됐는데.
근데 확실히 교육받아서 그런지 자연스럽게 잘한다.
네, 지금은 더 잘한다.
난 저거 완전 못했거든.
지금은 딱 한 손에 안고 분유통 딱 놓고 딱 해서 분유 흔들어서 바로 딱 꽂아.
무술 보는 줄 알았네, 무술.
지금은 그러고 있어. 딱. 잘생겼어.
어머, 눈을 돌렸어.
보더라고.
오.
그래, 그래. 아빠야. 어, 그래. 아빠야.
아니, 내 아빠가 심형탁이라니. 아니, 내 아빠가. 아니, 심형탁이라니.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래, 그래. 아빠야. 어. 하루야. 아빠야, 아빠.
근데 계속 봐요. 이렇게 눈을 돌려서 보는데?
정말 형태만 보일 거야, 이렇게.
오, 신기하다.
오, 감동적이겠다.
아, 못 잊죠. 저 때를 충분히 즐기래요.
자야지, 그럼.
아니, 바로 자더라고.
아기 때는 많이 자는 게 제일 좋대요.
무조건이야.
먹고 있는 거 아니었어요?
먹으면서 자네.
먹다 자, 먹다 자.
어.
얼마나 행복해.
아, 먹으면서 똥도 싸고 다요. 먹어야지. 자면 안 돼. 이거 먹어야 돼.
할당량이거든, 저게.
아, 근데 진짜 잘한다.
하루에 먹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가 분유 먹는 게 가장 힘든 일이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분유를 빠는 게 그 신생아 때 가장 힘든 일이라 빨면서 피곤해서 먹다가 이제 잠도 들 수 있는데 애가 정량을 먹지 않으면 영양분이 다 안 간다는 거죠.
맞아.
계속 먹어줘야 되는구나.
수유나 저 패턴이 깨지지, 그리고 저렇게 해서 다 안 먹으면.
하루에 먹어야 돼.
어?
오, 스킬.
오, 뭐야?
귀를 왜 만져요?
저 귀를 만져서 또 깨우는 거예요. 젖병을 돌리는 것도 있지만, 예.
깼다.
깼네.
신기하네.
저 일어나, 일어나. 다 먹어야 돼.
아이고, 이쁘다.
자면 안 돼, 하루야. 와, 네. 일어나, 일어나. 알았어.
근데 잘한다, 형탁이.
근데 울지도 않고 진짜 착하다.
네, 다 먹어야 돼. 에이. 와, 네.
왜요?
발 아파?
가까이서 안 보인다.
<laughs> 돋보기 끼고 먹여야 돼?
얼굴이 보고 싶은데 안 보여.
웃프다.
지금 서로 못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맞네, 맞네.
신생아라 안 맞고 노안이라 안 맞고 이게 지금.
아, 이런. 아, 진짜 웃프다.
빨리 나야 돼, 그러니까.
아, 빨리 해야겠다, 진짜.
빨리 나야 돼.
먹고 트름하고 자자.
아, 저 트름해야 되네.
먹고 트름하고 자자.
아, 저거 짜릿하지, 트름해주면.
가자, 화이팅! 가자. 거의 다 먹었네. 어휴, 또 깊게 잠들기 전에. 와,
오, 금방 다 먹었어.
많이 먹는다.
네.
양이 생각보다 많네.
몇 밀리예요, 지금?
저게 60, 처음에는 60.
처음 60.
예.
60mm.
그 젖병도 점점 커지잖아, 이렇게.
지금은 150 먹어요, 150.
150?
예. 하루야, 트름 시켜줄게. 트름 시켜줄게. 이제 모유 반, 분유 반을 먹이고 있거든요. 근데 분유를 먹을 땐 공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트름을 안 하고 그냥 재우면 토를 한다는 거죠, 자면서. 먹은 걸 다 이렇게 뱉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꼭 트름을 시켜야 되는데 그게 이제 먹자마자 한 15분 동안. 예.
아, 역류해서.
먹이면 저 작업을 무조건 해야 돼.
예, 안 하면
트름을 시켜줘야 돼, 무조건.
어머, 잔다.
잔다. 아, 이뻐.
자, 여기 어깨에 걸쳐서, 그렇지.
하루야, 이제 트름하자. 오케이. 두들겨 주는 것보다 이렇게 위로 조금 힘을 살짝 써서 위로 쓸어 올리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조금만 더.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뻐.
저 소리 너무 좋아.
했다, 했다, 했다.
오케이.
시원해, 시원해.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기다리게 되네, 집중하면서.
야, 이거 쪼는 맛 있다.
아, 트름 쪼는 맛.
잘했다.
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유. 와, 저 때는 진짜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
근데 잘한다, 형탁이.
아빠 같아.
머리가 느는 거 봐. 아, 이쁘다.
야, 이게 저렇게 예쁘지?
와, 진짜 조그마하다. 손보다 작아.
진짜 조그마하다.
와, 얼굴이.
이제 마음껏 자렴. 왜 벗겨?
어디 발 좀 보자.
아, 발.
아, 발 보려고.
엄마, 아빠 발하고 똑같이 생겼다고 그러더니. 어이구.
아, 귀여워.
저 어떻게, 저거 어떻게.
귀여워, 귀여워.
저 뭐야, 인형 같아.
경사다, 경사야.
인형발.
이야, 아빠 손하고 비교해.
우와. 아우, 어우. 발 크다.
조그만데 또 있을 거 다 있어요.
하루 잘 때 아빠 손금 좀 봐줄게, 손금.
아, 뭐래.
아이고. 아이고.
오, 야, 오유. 저거 어떡하냐, 저거.
엄마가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엄마 없으니까 빨리 보고. 빨리 보고 다쳐. 오.
어머, 손가락 긴 거 봐.
손에 힘이 있어요. 어머, 꽉 잡는 거 봐.
오. 손이 똑같이 생겼다는데 난 모르겠다. 하루야. 어디 손금 좀 볼까나? 이야! 손금 M자다.
어, 저렇게 있구나.
선명하게 있다.
오, 신기하다. 손금이 좋네.
크게들 상향. 아, 네, 진짜 사야 없으니까 저렇게 손 꺼냈지.
못 꺼내게?
아, 절대 못 꺼내게 했어. 네.
방송 보고 혼나겠네.
혼난다. 엄마한테 혼나. 손 뺐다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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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넣자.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응.
진짜 울지도 않네. 어머.
저 때가 제일 안 울어요. 네.
아이고.
어머, 너무 예쁘다.
야, 이렇게 조그만데 어떻게 다 들어가 있냐. 어? 이 귓볼도 엄마 닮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꼬물꼬물.
아빠랑 나중에 뛰어놀자. 하루야.
뭉클해.